스네일크림의 뛰어난 보습력과 피부 재생 효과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 이 대용량 히알루론산 수분크림은 1kg의 넉넉한 용량으로 오랫동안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
Artlist.io.
피부 탄력과 진정을 도와주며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줍니다. 부드러운 발림성과 저자극 성분으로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촉촉함이 오래 지속된다는 후기가 많아 만족도가 높습니다. 특히 피부 주름 개선과 재생에 탁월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피부 고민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 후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대용량의 실속 있는 제품이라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